한국 괴물이라고 하면 흔히 구미호나 처녀귀신 등을 생각하지만 독특한 성격을 가진 괴물들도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괴물 불가사리도 독특한 성격과 재미난 전승을 가진 괴물입니다. 불가사리는 코끼리의 코, 곰의 몸통, 소의 눈, 호랑이의 꼬리를 가진 괴물로 다양한 형태와 이야기로 전승된 괴물입니다. 문헌마다 모양새가 달라 다양한 의견이 오가지만 능력이나 전반적인 분위기는 공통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불가사리의 이름은 불가살, 즉 절대 죽일 수 없다는 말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불가사리의 주 능력은 쇠를 먹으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집채보다 커지기도 하며 이렇게 커진 불가사리는 처치하기가 꽤 곤혹스럽다고 합니다. 심지어 관아에서 사람을 파견해서 퇴치하려고 노력하는 등 국가적인 재난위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불가사리를 퇴치하기 위해 불화살 등을 사용해 불로 태우려 노력하는 기록도 있지만 이는 모두 헛수고였습니다. 불가사리는 불이 붙으면 움직임을 멈추지 않고 더욱 날뛰기 때문입니다. 결국 불이 붙은 거대 괴물을 상대해야 하며 이 불가사리는 움직이는 와중에 민가를 태우기도 합니다. 불가사리와 비슷한 괴물 중에는 중국의 맥이 있습니다. 맥은 긴 코와 큰 몸집 등 불가사리와 비슷하게 생겼으나 악몽을 먹는 능력을 가진 괴물입니다. 이 맥을 불가사리의 원류로 보기도 하지만 능력이나 세부 전승을 보아 다른 괴물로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김두량과 현해산인이 제작한 불가사리 글 그림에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크기가 산악 같은 이름도 모르는 짐승이 코끼리같이 뛰어왔다. 무게가 천만근 같으나 그 걸음이 매우 빠르다. 이러한 묘사를 통해 불가사리의 크기와 민첩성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불가사리는 스님이 비벼댄 밥불에서 생겨난 괴물이라는 전승도 있습니다. 이 전승에서 불가사리는 스님이 만든 부적을 통해 퇴치당합니다. 불가사리는 퇴치를 당하고 사라질 때 먹었던 쇠를 모두 다 토해낸다고 합니다. 쇠를 먹고 사는 괴물이라서인지 불가사리의 똥으로는 옥도 자를 수 있다고 합니다. 밥풀 정도 크기의 불가사리는 처음에 숟가락, 젓가락 등을 먹으면서 크기를 키웠다고 합니다.
백수도 8폭 병풍에 등장하는 불가사리는 강철 색깔을 띠며 하얀 점박이, 붉은 갈기가 있는 그림으로 그려집니다. 이런 불가사리 그림들은 귀신을 쫓는다고 하여 부적이나 그림 등으로 민가에서 활용되어 왔습니다. 쇠를 먹어서인지 몸의 피부나 근육이 매우 단단하고 털은 마치 바늘과 같다는 전승도 있습니다. 특히 불이 붙어도 꿈틀거리는 불가사리는 오히려 불을 잡아먹는다는 속설까지 있는데요. 자경전 굴뚝 부조 등에 새겨지기도 하였습니다. 불가사리와 반대로 물의 기운을 가진 괴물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해치, 즉 해태인데요. 해태 또한 물의 기운이 강해 불의 기운이 있는 곳에 그림이나 조각을 배치하곤 하였습니다. 불가사리는 앞서 설명한 특성 외에도 지역이나 시기에 맞춰 다양하게 전승이 되었고 성격도 바뀌기도 하였습니다. 독특한 전승으로는 가축이나 벌레 등으로 묘사되는 것입니다. 북한 영화 중에는 불가사리를 주제로 한 영화가 있습니다. 제목도 불가사리입니다. 북한에 납북된 신상옥 감독에 의해서 1985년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고려 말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불가사리는 마치 민중의 수호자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승이나 민담에서 묘사되는 불가사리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마치 거대한 괴수와 닮아 있습니다. 신상옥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서 추억이 많은 작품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